엄마, 내가 더 잘했어? 엄마, 내가 일 등이야? 엄마, 내가 친구보다 이겼어? 또 지는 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울고 떼를 쓰면 자존감이 낮은 건가 걱정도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민주 육아상담소 이민주입니다. 한 주간의 육아도 안녕하셨나요? 어, 요즘 유독 자주 듣는 부모님들의 고민이 있는데요. 저도 아이한테 정말 많이 듣는 말이거든요. 엄마, 내가 더 잘했어? 엄마, 내가 일 등이야? 엄마, 내가 친구보다 이겼어? 아이가 승부욕이 지나치게 강한 것 같은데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 고민도 하시고, 또 지는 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울고 떼를 쓰면 자존감이 낮은 건가 걱정도 하시죠. 그러면서 부모가 이런 아이한테 져주는 게 맞나요? 아니면 정정당당하게 이겨야 하는 건가요? 아이한테 이겼을 때 아이가 좌절하고 자존감이 낮아지지는 않을까요? 지는 걸 싫어하는 아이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내가 이기고 싶은데 부터 시작해서, 특히 이 형제자매가 있는 아이들은 내가 먼저 하려고 했는데 내가 먼저 먹으려고 <laughs> 했는데로 하루 종일 싸우고 전쟁이거든요. 어떤 어머니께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신 나머지 서로 지기 싫어서 막 둘이 싸우는 게 진짜 지긋지긋하다라는 표현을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는 걸 싫어하는 이 승부욕이 꼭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에요. 지기 싫고 승부를 인정하기 싫은 마음에 울고불고 짜증내는 아이들을 보면 지쳐서 어, 너 그럴 거면 하지 마! 질 수도 있지! 그걸로 맨날 울고불고 하지 마 그냥! 라는 소리가 절로 <laughs> 나오기는 하지만, 사실 이 승부욕이라는 건 아이들이 성장 과정에서 어떤 목표를 향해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거든요. 따라서 이기는 경험을 시켜줘야 하나요? 지는 경험을 시켜줘야 하나요? 단순히 이 두 가지 선택지에서 하나를 고르기보다는 이 승부욕이 독이 되지 않고 어떤 순간에도 좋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는 것을 명심하시면서 오늘 영상으로 그 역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나치게 승부욕이 강한 아이를 위한 부모 역할 첫 번째는 평소 지나친 경쟁심 부추기지 않기. 삼, 사 세쯤 되면 무조건 내가 할 거야 라는 내가병이 어마무시해지는 시기가 오는데요. 이때는 자아가 강해지면서 일상에서 사소한 것 하나하나 내가 할 거야 가 되는데, 이후 사 세에서 뭐 오 세, 육 세쯤 되면서 승부욕에 불타는 모습을 본격적으로 보이기 시작하죠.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평소 좀 자주 하는 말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밥을 먹을 때도 누가 잘 먹나 보자, 양치를 하러 가면 누가 깨끗하게 하나 보자, 아침 등원 준비를 할 때도 누가 부지런히 더 빨리 하나 보자 <laughs> 라는 말들을 합니다. 사실 우리 이런 말들 자주 하잖아요. 물론 계속 딴짓하고 뭘 해도 진행이 되지 않는 아이들을 보면 너무 답답한 마음에 어떻게 해서든 밥을 먹게 하고 또 준비를 시키려고 그렇다는 건 그 마음은 정말 이해가 되지만요.
매 순간 비교 아닌 비교, 또 누가 잘하고 못하고 또는 이기고 지는 것이 익숙한 상호작용은 결국 아이들이 일 등만이 잘하는 것, 이기는 것만이 멋진 것으로 잘못 인식하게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엄마가 조금만 칭찬을 해도 또는 자기가 어쩌다 오늘 컨디션이 좋아서 결과물이 좋았다 치면 내가 일 등이야? 내가 친구보다 잘했어? 이 결과만이 중요한 아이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 평소에 지나치게 경쟁심을 불러일으키거나 경쟁 구도에 놓이도록 하는 이런 상호작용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지나치게 승부욕이 강한 아이를 위한 부모 역할 두 번째는 승리와 패배를 고루 경험시켜주기. 아이와 부모가 무언가를 하면 대부분 부모가 이기는 건 당연한 겁니다. 어떤 부모는 아빠가 이기는 건 당연하지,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야, 이렇게 단호하게 아이가 지는 걸 받아들이도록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물론 맞는 말이지만 아직 인지적으로 이런 상황들을 이해하기 힘든 아이들은 그건 당연한 거야 이 한마디로 건강하게 패배를 받아들이기는 어려워요. 따라서 정정당당하게 해야 한다는 그 생각으로 지나치게 지는 경험만 시켜주는 거는 또 너무 좌절하게 될 수 있거든요. 반대로 너무 좌절할까봐 자존감이 또 낮아질까봐 또는 지면 난리가 나니까 이 수습하는 과정이 힘들어서 무조건 져주는 부모도 있어요. 이 또한 현실의 세계를 제대로 배우지는 못하겠죠. 사람은 누구나 어떤 상황에서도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져본 경험이 없고 패배를 받아들이고 인정해본 경험이 없는 아이들은 결국에는 친구들과 게임을 하거나 뭐 일상을 보내면서 많은 문제들을 겪을 수 있어요. 대부분의 친구들은 이 친구가 속상해할까봐 져주지는 않거든요. 따라서 성장 과정에서 아이가 승리와 패배를 고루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올바른 부모 역할입니다. 어, 이 과정을 배워가는 단계에서는 아빠가 당연히 더 잘하지 또는 엄마가 봐줄게, 아빠가 져줄게 표현을 하지는 않지만 아이가 눈치채지 못하게 이기는 경험과 지는 경험을 고루 시켜줄 수 있도록 해서 이런 상황들을 좀 잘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지나치게 승부욕이 강한 아이를 위한 부모 역할 세 번째는 패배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좀 기다려주기. 아이가 져서 분하고 속상할 때 부모는 또 그 패배를 잘 받아들이도록 하기 위해서 아이가 속상해서 울고 분해하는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설명하고 가르치려고 해요. 그런데 사실은 부모가 몇 차례 이 경험을 시켜준 아이들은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머리로 아는 것과 다르게 이 마음은 굉장히 속상한 것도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눈물 그치고 기분 좋게 패배를 받아들여 라는 건 힘들 수 있습니다. 패배를 인정할 수 있도록 아이에게 좀 시간을 주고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해요. 이럴 때는 져서 많이 속상하구나, 엄마도 이기고 싶은데 진 적이 많아서 그 마음 너무 잘 알아. 잠깐 혼자 마음 추스리고 기분이 나아지면 다시 게임하자. 그리고 엄마 위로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엄마한테 와 라고 말한 후에 혼자만의 시간을 좀 주세요. 기분 좋게 게임하려면 지금 당장 눈물 그쳐 이거는 어려운 시기라는 걸 좀 이해해 주세요. 지나치게 승부욕이 강한 아이를 위한 부모 역할 네 번째는 결과가 아닌 과정에 대한 칭찬 많이 해주기. 보통 우리가 결과보다 과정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잘 알려줘야 한다고 하잖아요. 진짜 과정의 의미가 있다는 걸 경험시켜주기 위해서는 아이가 이겼을 때 또는 무언가를 해냈을 때 잘했어 로 끝내지 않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진짜 멋졌어. 아이가 결과를 위해 노력한 그 과정에 대한 칭찬을 끊임없이 해줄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이기지 못한 부모는 나도 다음에 더 열심히 해서 잘해봐야지, 이번에는 졌지만 우리 같이 게임하는 게 진짜 즐겁고 행복했어. 결과보다 과정의 의미를 두고 있다는 것을 좀 몸소 보여줄 수 있어야 해요. 결국 아이는 엄마 아빠의 모습을 보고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졌을 때 우와 너 대단해 축하해 승자의 기쁨을 좀 함께 기뻐해주고, 이번에 아깝게 좀 졌지만 다음에 나는 더 열심히 하면 되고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어. 이렇게 실패를 건강하게 좀 받아들이고 그 과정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모범적인 태도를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앞서 패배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기다려주기 위해서 아이가 건강하게 어느 쪽의 결과라도 인정하고 기분 좋게 받아들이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훨씬 줄어들 수 있어요. 자, 정리하자면 평소 지나치게 경쟁 구도를 만들지 않는 양육 환경과 부모의 태도 그리고 상호작용이 중요하고요. 또 아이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승리와 패배의 경험을 좀 고루 시켜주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 아이가 졌을 때 막 속상해 하잖아요. 아이가 노력했던 과정에 대해서 인정해 주시고 또 속상했을 마음도 공감해 주시되 아이 스스로 패배를 좀 인정하는 데까지 시간을 주고 기다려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에서도 결과가 아닌 과정에 대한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 것이 바람직하며 부모 또한 승패를 건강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여주는 걸로 화이팅 해보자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지는 걸 싫어하는 지나치게 승부욕이 강한 아이를 위한 부모 역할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육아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